네, 안녕하세요. 저는 66년생 추현영입니다. 동호회 활동도 하고 이제 낮에는 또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취미생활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나이에는 갱년기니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려고 굉장히 좀 애를 쓰는 편이죠. 네, 그래서 조금 즐겁게 활기차게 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아기가 셋인데 이제 애기들 목욕시키고 이제 나는 씻기고 밖에서 이제 아빠가 받아서 수건으로 닦고 그때는 이제 막 빨리 애들이 커서 나 육아로부터 막 이제 탈출해야지 막 그런 생각이었는데 이게 지나고 나니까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인 것 같아요. 또 가장 빛났던 순간? 저는 애들 키우면서 크게 애들이 너무 순해서 젖병 하나만 그냥 주면 지들이 알아서 굴굴굴굴 이러면서 다 커져서 어려운 점은 특히 기억이 없는데 그냥 아이들이 저한테 와준 것만으로 감사하죠. 병치레도 안 하고 너무 건강하게 지금까지도 애들이 그냥 감사하게 사회적으로 봤을 때 애들이 훌륭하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대기업에 들어가거나 높은 지위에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밖에 나와서 어른들한테 이렇게 버릇없이 안 굴고 인격적으로 참 이쁘게 잘 커졌다 하는 게 제일 감사한 부분이죠. 이제 큰애는 결혼했고 둘째는 SK 건설 쪽에 다니다가 제 가게에서 같이 하겠다고 지가 맡아보겠다고 하다가 다시 못하겠다고 해서 제가 <laughs> 다시 투입이 되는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싶다는 거야. 이유는 가게를 할 때 저희는 휴일이 딱 정해진 일주일에 하루밖에 쉬는 시간이 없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제 놀러 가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직장 생활할 때는 빨간 날, 금토일 이래갖고 시간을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마 제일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걔는 좋아하는 게 나기 먹는 거, 여행 가는 거. 큰 꿈은 아니지, 그죠? 근데 저는 애들한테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막내 아들은 남자라서 그런지 유학까지 갔다 왔는데도 더 이상 공부는 안 한다 그러고 제일 지금 원하는 게 경제적인 충분한 자립? 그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살고 있어요. 엊그제 군대에서 부모님이 100가지 감사를 써주면 휴가를 나온다는 거예요. 100가지를 어떻게 써 이랬거든요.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이제 하나님이 나한테 준 거부터가 감사한 거죠. 뱃속에 10달 동안 안 타락이 있어준 거, 손가락 10개, 발가락 10개 달고 나온 것도 이쁘고, 눈이 2개고, 귀가 2개가 있고, 그러고 쓰다 보니까 100가지가 훨씬 넘는 거예요.
큰애한테는 이제 지금 우리 사위가 너무 착하고 하니까 마음이 힘든 거 없이 남편하고 진짜 이렇게 끝까지 손잡고 이쁘게 걸었으면 좋겠고, 둘째는 이제 지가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데 결혼하고 싶어 하니까 그 애랑 결혼해서 여행 다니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굳이 효도는 안 해도 되고 불효만 안 하면, 내가 마음에 상처만 안 받으면 자식이 그냥 이쁘게 살아주는 모습이 제일 큰 효도잖아요. 그렇게 하고, 막내 아들은 뭐 전화해서 자상하게 물어주고 하니까 효도받고 있는 느낌이고, 지금 그냥 뭐 키워가는 거? 그거 보는 게 저는 행복이죠. 부산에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꿈을 향해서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전 믿어요. 잘할 거라고. 애들 셋 케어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날 66년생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은 제가 정말 원했던 거야. 그러니까 55가지 일을 하고 60 전에 내 건물에서 내 가게를 이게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막 이런 어떤 그런 재미를 볼 수 있는 가게를 하겠다. 건강하게 살아야 되겠다 해서 헬스를 10년 이상, 테니스 20년, 뭐 골프 20년, 뭐 취미생활이 하나 있어요. 이제 색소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하고자 했던 세 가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뭐 10년, 20년 전에 나는 나중에 이 나이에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고, 이렇게 할 거고, 이 세 개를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머리를 쓰담쓰담 해줬죠. 참 잘했어요. <laughs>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은 하루하루 감사해요. 지금 너무 좋아요. 추현영 화이팅!
우리의 인생 한 페이지씩 넘기며 서로의 삶을 잇는 은빛 기록소.